아, 감사합니다. 승리는 원래 승리 알고 있었고 뭐 항상 똑같죠. 이긴 건 좋죠. 아팠어요. <laughs> 아프고 그래도 일부러 맞았다가 이기려고 했어요. 사실. 왜냐면 손이 안 보이잖아. 너무 빠르니까. 그래서 들어왔잖아, 상대가. 저는 이번에 저보다 힘세고 저 지금 70kg 나갔었잖아요. 거의 근육으로 74니까. 그리고 저보다 빠르고 타격 잘하니까 못 이겨요. 다리 못 따라가니까. 아, 일부러 하는 게 아니고 살살 맞는 게 더 좋았다고 생각하고 좋아서. 원래 좀 약간 그런 기회 있어요. 젊어요. <laughs> 형님보다 젊잖아. 왜 그래요? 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 똑같아. 저 얼마 전에 러닝하다가 느꼈는데 처음에 데뷔한 느낌이랑 비슷했어요. 모든 게. 몸도 똑같고 느낌도 똑같고. 그래서 나 몸은 안 따라가는 건가 아니면 그냥 내 뭐지? 생각만 이렇게 젊은 건가 그런 생각했거든요. 근데 아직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직 멀었어요. 아직 살아있어요. 아, 저는 대회사를 생각하고 그래도 응원하러 해주시는 분들하고 스폰 모든 분들에게 보여줘야 되잖아요. 저는 파이터고 제 직업이고 경기해야지 돈 벌잖아. 그래서 해야 되니까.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. <coughs> 아! 감사합니다. 아, 그것도 생각 안 해요. 그냥 그날에 이긴 거 한 거지. 제가 1000번, 10,000번 생각해도 제 생각대로 안 되잖아요. 그때 상황을 따라서 움직일 거고, 만약에 우승했으면 좋죠. 우승하면 우승해야지. 해야지. 뭔 소리야. 해야지. 감사합니다. 감사하는 분들 많죠. 저 팬분들하고, 아, 저희 팀 하윤이, <laughs> 우리 아미 복서, <laughs> 진짜 동생들이랑 관전의 모든 사람들 다 좋아하고 고맙고 응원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없어요. 없어요.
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